왜 유치원 가기 싫어?
응, 친구들이 호겨.
친구들이 속여?
응,
뭐라고 속여?
응. 돼지예요, 돼지예요.
<laughs> 진짜?
응.
또
여기도 죽게 하고 던지고.
누가?
어, 한이랑 모두 다. 노아, 여자들, 노아는 아닌데.
로아는 아니고?
어,
로아는 안 그러는데 다른 친구들은 다 그래?
응. 안나는 아니야.
안나도 아니고?
응.
세아랑 친한 친구들 빼고, 세아 친한 친구 누구누구 빼고?
뭐라고?
세아 친한 친구 빼고는 다 그래?
어. 엄마랑 또 안나랑 같이 지내.
응. 엠마랑 안나랑 친해?
응.
세아가?
제 친구인데 왜 놀아? 이렇게 하고.
그래?
응.
또?
음, 이렇게 사장님이랑 같이
응.
떼떼떼 하고 있는데 흥이가 계속 방해해.
응. 방해해?
응.
그래서 가기 싫어?
어, 또 후다는데 나.
응. 응.
아, 아닌데 이쪽인데 때는 정말 아닌데. 아, 토픽 그렇게 지티한 하다님이 no, it.
No, sit. 그랬어?
No, it. No, it. 이거 아니야. 이렇게 했어, 하다님이.
그랬어?
Me no 하고 흥, 흥, 있다.
응.
흥, 아하. 따위. 따위. 죄송합니다. 이렇게 했다.
누가 세아가?
아니, 조이치차이가.
그럼 조이 티처가?
응. Me no 하고 내가.
아, me no 그랬어?
그래서 어허 하고 조이치차가 그, 그 죄송합니다 했다.
아하. 응.
조이치차가.
응, 조이 티처가 나한테 sorry 그랬어?
아니, 죄송합니다 했다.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조이 티처가 죄송합니다 이런 말 할 줄 알아?
그래서 모두 다 친구들이
응, 응.
노아랑 해아랑 둘이 그리고 닫고 이렇게 했어.
응, 응. 그랬어?
진짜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했어. 지, 조, 에미 티처가 나 이렇게 했다.
그랬어?
어, 웃겼다.
그래서 웃겼어?
조, 에미 티처가 누구 위에 이렇게 했다.
응. 재밌겠네. 그럼 가자.
싫어.
왜?
싫어.
왜 싫어?
나쁜 친구가 엄청 많잖아.
나쁜 친구가 엄청 많다고?
응.
그러면, 어?
여기까지 나빠. 여기까지 나쁘다.
이루까지?
응.
그러면 착한 친구만 있는 유치원으로 옮겨줄까?
어.
알았어. 그럼 오늘 가서 세안 친구들, 나쁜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세아는 다른 유치원 다닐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고 오자.
싫어.
왜?
엄마 혼자. 거기는 싫어. 엄마 혼자.
엄마 혼자 가?
응.
엄마 혼자 가서 세아 거 다 갖고 와?
뭐라고?
엄마 혼자 가서 세아 이제 안 다녀요 하고 와?
응.
알았어. 그럼 세아 이제 해피데이 안 다니는 거야? 이제 돌핀반 아니야?
음. 해피데이는 말고 모두 모두 해피데이 말고 동물 유치원 말고 나는 나는 동물 유치원 말고 다른 하얀 유치원에 가고 싶어.
음. 지금 사람 유치원이잖아.
여긴 그냥 우리 집이잖아. 우리 집.
아니, 해피데이가 동물 유치원이야?
어.
왜?
어, 사람은 없고 동물만 있어.
어, 말이 되냐?
어, 진짜거든.
네 친구들 다 동물이야, 그럼?
아니, 동물은 아닌데
응.
여기 여기 꾸미는 곳이 동물이야.
무슨 소리야?
꾸미는 곳이.
꾸미는 곳이 동물이라고?
어.